네, 오늘 말씀은 바울이 전도 여행을 끝나고 로마를 향해 가는 항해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 증인의 삶을 살게 되었고 그의 인생을 던져서 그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을 하였습니다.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동한 총 거리가 약 이만 킬로미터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우리는 집에서 며칠만 나와 있어도 집 떠나면 고생이다 하면서 집을 그리워하는데 바울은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 인생의 대부분을 집을 떠나서 고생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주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면 좀 마지막에 평탄한 길이 열리면 좋을 텐데 여러 해 동안 감옥에 있었고 이제 로마로 압송됩니다. 그런데 로마로 돌아가는 이 마지막 여정, 배를 타고 로마로 가는 이 상황에서 바울이 탄 배 알렉산드리아 배가 파선해서 죽을 뻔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여러분, 이 알렉산드리아 배는 매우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이 배의 모습이 마치 이 땅에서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과 환경을 잘 드러내 보여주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알렉산드리아 배라고 하는 이 배의 명칭에서 우리는 이 배가 무역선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알렉산드리아는 이집트에 있는 도시의 이름이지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배는 로마와 이집트 알렉산드리아를 왕복하는 무역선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을 보면 밀을 바다에 버려서 배를 가볍게 했다는 기록을 보면 아마 이 무역선이 싣고 운항하는 것이 밀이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여러분, 이 무역선은 정말 많은 사람들의 희망과 꿈을 안고 운행하는 배 아닙니까? 이 무역을 한다는 게 그렇잖아요. 먼 타지에까지 가서 장사를 한다는 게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잖아요. 많은 돈을 벌겠다는 희망과 꿈, 그리고 여기 타 있는 군인들은 명령에 충성해서 진급하고자 하는 꿈이 있었을 것이고, 그 외에도 이 배에 탄 많은 사람들의 꿈이 이 알렉산드리아 배와 함께 운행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바울은 좀 예외적인 인물입니다. 죄수로 이 배에 올라탔습니다. 로마로 가게 되면 어떤 벌을 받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배에 다른 사람들은 꿈과 희망을 가지고 이 배에 탔는데 바울은 꿈이나 희망 같은 거 그런 거 가질 처지가 아니죠. 죄수이기 때문에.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그렇게 좋은 일 만날 것 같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 바울의 모습에서 오늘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보인다고 하면 그건 좀 과한 이야기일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예수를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그들처럼 자기의 욕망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죠. 여러분, 구주 예수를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도이고 이 땅의 가치보다 영생이 우선하는 것인 줄 알고 살아가는 것이 성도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이 땅에서 마치 압송되는 죄수처럼 무기력해 보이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 비치는 우리의 모습은 때로는 불쌍해 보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고백했던 것처럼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하는 모습으로 세상은 우리를 볼지도 모릅니다. 이 땅의 삶뿐이면 예수 믿는 삶, 그렇게 매력적인 삶이 아니죠. 그런데 세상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고 우리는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바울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바울과 그 외에 다른 사람들, 예수를 구주로 모시는 사람들, 예수를 구주로 모시지 않는 사람들, 아무 상관없이 다 함께 알렉산드리아 배에 탔습니다. 그리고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아무 상관없이 함께 동일하게 유라굴로 폭풍을 만났습니다. 험악한 폭풍을 예수를 믿든지 믿지 않든지 만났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수치화할 수는 없겠지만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그래도 바울이라고 하면 예수 잘 믿는 순으로 순서로 줄을 세워보라 하면, 하나님 잘 믿는 신앙대로 줄 세워보라고 하면 여러분, 바울 정도면 십 위권 안에는 들만하지 않습니까? 굉장한 믿음을 가진 사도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신앙이 좋은 바울이 유라굴로를 만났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심지어 하나님의 뜻을 살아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던 바울의 삶에 폭풍이 오는 것 어떻게 이해해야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자기의 욕망을 쫓아 살아가다가 폭풍 만나는 것, 그건 이해할 수 있지만 우리가 잘 이해되지 않는 측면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실하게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간다고 할 때에도 우리에게 이 폭풍이 찾아오고 폭풍을 만나는 순간이 있다는 것이 우리가 잘 이해되지 않는 측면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동일하게 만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셔서 우리가 어려움이 덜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건 착각입니다. 그건 착각은 자유이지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불신자보다 예수님이 우리를 더 많이 보호해 주실 것이다. 여러분, 그건 착각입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바울의 전도 여정만 보아도 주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것을 넘어서 오히려 훨씬 못한 대접을 받는 것 같아 보일 때가 많이 있다는 말이죠. 리처드 도킨슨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이 쓴 하나님의 거짓말이라고 하는 책에서 도킨슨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독교인이 기도를 열심히 한다고 병에 더 걸리지 않습니까? 기독교인이 열심히 기도한다고 해서 그들이 더 부자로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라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건강해야 하고 더 오래 살아야 하고 더 부자여야 하지만 통계적으로 볼 때 그렇지 않다고 도킨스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더 없어지고 더 경감되는 것 아니라는 것 여러분 아시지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예수 믿는 삶에 고난이 없던가요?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살아가는 삶에 어려움이 없었습니까? 아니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수고와 슬픔이 그칠 날이 없고 유라굴로를 만나는 때가 많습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주의 깊게 보면 처음에 바울이 백부장과 선주, 선장에게 미리 경고했던 걸 보게 됩니다. 십 절 말씀 보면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뿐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이렇게 경고를 해 주었어요. 그렇지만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보다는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하는 말을 들을 리가 없죠. 바울이 하는 이야기를 들을 리가 없죠. 여러분, 선장과 선주는 배 운행에 있어서 전문가들입니다. 그들이 볼 때 바울이 배에 대해서 뭘 알겠습니까? 여러분, 전문가가 있는데 비전문가 말을 듣겠습니까? 거기다가 여러분, 이 배가 무역선이지요. 무역선은 하루하루가 돈입니다. 시간이 조금만 늦어져도 엄청난 손해를 보는 게 무역선 아닙니까? 여러분, 거기다가 십삼 절 보니까 남풍이 순하게 불고 있습니다. 항해하기 위해 최적의 여건입니다. 닻을 감고 항해를 시작합니다. 그랬는데 유라굴로 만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잘 될 줄 알고 했는데 잘 안 되는 거 말이죠.
저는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 중에 안 될 거다 말하고 시작하는 분들 본 적이 없습니다. 다 잘 될 거라고, 괜찮다고, 이거 하면 괜찮을 거라고 시작하죠. 근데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지요. 어려움은 갑자기 찾아오는 겁니다. 서로 다른 사람들이 동일한 태풍을 만났는데 그 반응이 서로 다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입니다. 풍랑으로 심히 애썼다고 말씀합니다. 배가 빠질까 싶어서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기도 하고 배의 기구들을 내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 날 동안에 해도 보이지 않고 별도 보이지 않습니다. 풍랑은 풍랑대로 그대로 있습니다. 구원의 희망 자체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사람은 그렇습니다. 자기의 힘을 벗어나 버리면, 내 힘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그거 벗어나 버리면, 희망이 끝나버리면 손을 놓아버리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자리, 희망이 끝난 것 같은 그 자리, 어두운 자리에 바울을 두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희망이 없어서 모든 걸 포기해버린 이 사람들 속에 바울을 두신 것은 그 사람들을 위하여 바울을 거기에 두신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어려움을 당한 것 우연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살리기 위하여 바울을 거기에 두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도 동일합니다. 죽음이 있고 사망이 있고 절망이 있는 그 자리에, 그 어려운 자리에 하나님은 성도들을 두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만나는 것과 동일한 유라굴로를 성도들도 만나게 하십니다. 그 어려운 자리에 희망도 꿈도 부서진 사람들 속에 우리를 두십니다. 여전히 고통받게 하십니다. 왜요? 그 자리에서 고통당하는 그들을 살리기 위하여 우리를 거기 두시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과 다릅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복을 위하여 살아가지만 우리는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살아갑니다. 우리의 삶은 주님의 편지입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가 욕망의 노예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그들 가운데 두신 것은 그들을 살리기 위하여 우리를 그들 속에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살리기 위하여 우리에게도 동일한 고난을 허락하셔서 그들 속에 우리가 함께 있도록 하십니다.
우리도 동일한 일을 만나지만, 어려운 일을 만나지만, 기가 막힌 상황들을 우리도 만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영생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우리는 끊을 수 없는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에서 끝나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에 부르시고 그곳에 두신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우리를 단순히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단순히 살아가기 위하여 기뻐하는 것에 끝나기를 기대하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구주를 모르는 자들 속에 우리를 두심으로 그들이 구주를 아는 데까지 이르도록, 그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까지 이르도록 우리를 통하여 영생이 무엇인지를 보고 우리를 통하여 생명이 무엇인지를 보도록 우리를 그들 속에 두신 것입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죄수로 탔습니다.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아니, 오히려 희망과 꿈은 이 주님을 모르는 사람들, 바울이 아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폭풍 만나보니까, 유라굴로 만나보니까 무엇이 드러납니까? 누가 희망을 말하고 있습니까? 누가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세상 사람들의 눈에 바울은 죄수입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입니다. 끝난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 바울은 이 알렉산드리아 배 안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 눈먼 사람들, 세상밖에 볼 줄 모르고 자기밖에 볼 줄 모르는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이 보내신 편지로 바울은 거기에 있었습니다. 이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보내신 하나님의 생명줄이 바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그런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런 자들입니다. 이 세상에 가장 필요한 곳에, 가장 어두운 곳에, 가장 죄악이 많은 곳에 하나님은 우리를 편지로 보내십니다. 무엇을 기대하십니까? 우리를 통해서 그들을 살려내기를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그들에게도 우리를 통하여 공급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보냄을 받은 우리가, 편지인 우리가, 성도인 우리가 그 역할을 하기를 싫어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문제이고 조국 교회의 문제 아닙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어두운 곳, 어려운 곳, 죄악이 많은 곳에 나를 보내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싫습니다. 쉴만한 물가로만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 이것이 우리의 기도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문제 아닙니까? 이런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통하겠습니까? 이런 기도가 우리를 그들을 살리라고 보내신 하나님 앞에서 통하겠습니까? 어림도 없지요. 하나님은 성도를 그렇게 파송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어디로 파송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여러분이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꿈을 잃어버리고 희망을 잃어버리고 여전히 죄악 가운데 놓여져 있고 생명이 없이 살아가는 누구 곁에 여러분을 두셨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나 잘되게 해주십시오, 복받게 해주십시오 라고만 기도한다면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성공하는 것 외에, 나 자신이 영광을 받는 것 외에 기쁨을 모르는 불쌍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이곳에 나의 삶의 편지로 보내시고 나를 파송하셨다는 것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죽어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편지로 그들을 살리고 구원하는 일에 쓰임을 받는다면 복음의 영광스러움에 참여하는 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성도는 사나 죽으나 다 주님의 것이지요. 우리가 주님의 소유라는 이야기는 우리 주께서 우리를 주님의 것으로 소유로 귀하게 여기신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기를 원하신다는 그것이 더욱 강한 의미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남들보다 이 땅에서 더 잘되고 남들과 비교하여 더 행복해지려는 그 마음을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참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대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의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성도라고 하는 귀한 이름을 받았습니다. 주께서 베푸신 그 긍휼과 은혜와 생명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폭풍을 만난 것 같은, 풍랑을 만난 것 같은 그 상황 속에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살려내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기서 도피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을 거기에 두신 이유가 있습니다. 아픔과 눈물의 골짜기를 만나더라도 그 자리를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살려내 주십시오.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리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고 뜻입니다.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의 품을 떠나서 외가댁에서 잠시 생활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희 외할머니께서 어렸던 저를 키우시면서 저를 업으시고 늘 자장가로 노래로 들려주셨던 노랫소리가 있는데요. 아직도 제 귀에 생생합니다. 이런 겁니다. 착하도다 신실한 종 작은 일에 충성했네. 그 보자기 이렇게 싸고 업어, 업어 두시면 엉덩이 툭툭 치면서 착하도다 신실한 종 작은 일에 충성했네. 그 이야기 들으면서 스르륵 잠들었던 적이 여러 번이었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을 주님이 우리를 보내신 그 목적대로 충성스럽게 살다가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착하도다 신실한 종 작은 일에 충성했네 하고 우리를 반가이 맞아주실 그날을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